오늘은 어, 요다일 초청 축제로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또 둘러보시면 이렇게 교복 입은 친구들은 저희 아이들이고요. <laughs> 여러 친구들이 오늘 또 이제 예배 자리에 나왔는데 우리 옆에 도, 도, 둘러보시면서 또 환영한다고 한 번 더 인사해 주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아, 아주 어색하게 있습니다. 오늘은 어, 자인에서도 오고요. 어, 초청 축제로 자인에서도 오고 청도에서도 왔습니다. 그래서 서구에서도 왔고 북구에서도 왔고 일단 근처에서는 안 왔습니다. 네, 근처는 없어요. 아, 근처 있습니다. 근처 있습니다. <laughs> 아, 근처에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친구들이 나왔는데 오늘 친구들 가장 행복한 또 그런 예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어, 친구들 서, 선물 우리 어떻습니까? 선물 받으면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죠? 오늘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네, 선물입니다. 어, 선물을 받으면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이런 경험은 또 있지 않나요? 선물을 받았는데 선물을 받긴 받았어요. 어, 이게 선물을 기대하면서 상자를 딱 열었는데 상자를 딱 여는 순간 생각이 좀 복잡해지는 그런 경우 말이죠. 그러니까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기분이 나쁜 티를 낼 수 없고 나쁠 수는 없으나 그 약간 미묘해지고 감정이 복잡한 그 내 스타일이 아닌 그런 거 말이죠. 그래서 친구가 준 그 선물 박스, 생일날 이제 선물 박스를 딱 받았는데, 아, 이게 딱 보니까 크기가 딱 크고 그리고 좀 묵직한 게, 아, 이거 딱 운동화다. 딱 스타일, 딱 사이즈가 운동화 사이즈다 하면서 딱 열었는데 새 운동화 대신 발냄새 제거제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물이잖아요. 그러니까 티낼 수는 없고 고마워하지만 마음은 일단 불편합니다. 불편해요. 그리고 또 뭐 생일 선물이라고 막 이렇게 기대하면서 이렇게 딱 받았는데 그 선물에 막, 어, 뭐 손톱깎이 이런 거 있으면 아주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어, 그래, 우리는 이렇게 여러 가지 선물을 받으면서 또 선물을 기분이 좋기도 하고 묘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선물을 받으면 여러 가지 감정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저희 요다일도 친구들을 위해서 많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 선물에 뭐 발톱깎이가 들어가 있는지 손톱깎이가 들어가 있는지 뭐가 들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하여튼 선물은 어, 이 딱 받으면 기분이 일단 좋습니다. 어, 그런데 그 선물이 내가 원하는 선물일 때도 있고 내가 원치 않는 선물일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혹 내가 진짜 가지고 싶은 선물을 가졌을 수도 있죠. 그렇죠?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토록 받고 싶어하는 그 선물들도 이것이 어때요? 딱 받으면 기분이 어떻습니까? 엄청 좋죠. 그런데 이 기쁨이 영원하지 않고 어떤 이 기쁨은 어떻게 됩니까? 조금 좋다가 사라지죠. 저 이거 휴대폰 선물 받았습니다. 어, 기분 좋지 않겠습니까? 기분 좋았는데. <laughs> 어, 그리고 지금 어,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선물은 뭘까요? 무엇이, 뭐가 가장 가지고 싶으십니까? <laughs> 뭐 누구는 새로운 스마트폰, 또 어, 선물이라고 표현했을 때 구, 뭐 꼭 어, 가지는 뭐 물건만 아니더라도 어, 뭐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 있겠죠. 어, 누구는 편지, 어, 편지 받는 선, 편지 받는 선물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또 누구는 뭐 좋은 성적이라는 선물이 좀 내 인생에 왔으면 좋겠다, 평생 오지 않는 이런 생각도 가질 수 있고, 또 친구들이 좋아요를 많이 누르는 그런 막 몇만 개가 눌려지는 그런 내 인생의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선물 같은 일이 일어나, 선물을 받는 듯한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말씀에서 읽은 이 사람을 어, 좀 보자면, 이 사람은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눈이 안 보이는 사람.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인데 어, 중요한 게 뭐냐면 눈 안 보였던 이, 이 사람이 기가 막히게 어, 자기의 인생을 전체를 바꿔줄 진짜 선물이 무엇인지 이 사람이 기가 막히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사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바로 그 사람의 이름은 바디매오였어요. 바디매오. 이름이 뭐였다고요? 바디매오, 바디매오였습니다. 바디매오는 말씀드렸듯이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지금 뭐 이 시대 보면 완전 엄청 진짜 엄청 옛날이잖아요. 예, 지금 시대처럼, 시대처럼 뭐 복지 제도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뭐 요즘에는 그런 것들이 잘 돼 있잖아요. 뭐 장애인 차별금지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제도들이 있는 그런 시절이 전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이 안 보인다는 것은 어떤 거예요? 우리 뭐 눈에 뭐 하나만 나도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다래끼만 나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불편하죠? 눈썹 그리기도 불편하고 모든 게 불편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안 보인다는 것은 사회에서 가장 약한 자가 된다는 뜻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사회에서 생활을 하기가 아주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바디매오는 이 불편한 상황을 놓고 어, 늘 하루하루 늘 같은 자리에 있었어요. 바디매오는 말이죠. 그러니까 눈이 안 보이니까 활동을 많이 할 수 있었을까요? 활동을 하기 어려웠을까요? 활동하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활동을 하기가 어려워서 이 바디매오는 늘 같은 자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같은 외로움을 그곳에서 느끼기도 하고, 그리고 같은 어둠을 느끼기도 하고, 또 같은 반복, 반복되는 삶 속에서 고립을 느끼기도 하고 고통을 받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바디매오는 굉장히 외로웠고 굉장히 아팠다라는 거죠. 앞이 어, 안 보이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디매오의 인생은 바디매오 입장에서는 어, 기대할 게, 소망할 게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그런 이 바디매오는 관심을 갖지 않는 길가라는 곳에 있었어요. 여리고성 근처에 어, 어느 성 앞에서 바디매오는 앉아 있었는데, 이 사람에게는 어, 매번 반복되는 삶 가운데 이 사람에게는 기쁨이나 즐거움이라는 단어는 어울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반복되는 삶 가운데 바디매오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것이 뭐였냐면 바디매오가 할 수 있는 것 단 하나는 바로 듣는 것이었어요. 바디매오의 어떻게 보면 즐거움이라면 듣는 것, 이거 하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 이야기를 듣겠죠. 무슨 얘기 듣고 저 얘기도 듣고 뭐 여러 이야기를 듣는데 이 바디매오가 이런 이야기를 듣게 돼요. 예수님이 이곳을 지나가신다라는 이야기를 바디매오가 듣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우리도 어때요? 예수님이라는 단어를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들어봤죠? 바디매오도 똑같아요. 들어봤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바디매오는 들어봤어요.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는 어, 예수라, 이야기하는 예수라는 분이 어떤 사람인지 듣게 된 거예요. 근데 들어보니까 어? 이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냐면 병도 고치고 또 외로운 사람을 또 안아주시고 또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기적을 일으키시고 놀라운 일으키신다는 놀라운 사람인 거는 분명한 거예요. 그래서 이 놀라우신 분이라는 사실을 바디매오가 듣게 된 거예요. 그래 결론은 이 예수님이라는 사람을 마, 만나면 어? 내 인생에 뭔가 이 반복되는 일상과 반복되는 삶 가운데 어? 뭔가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바디매오가. 그래서 바디매오는 이 들음 속에서 여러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소문을 듣고는, 우리는 뭐 예수님 어떻게 오늘 초청된 친구들 어떻습니까? 예, 교회 다니는 친구들을 어, 너 교회 잘 가라 하면서 격려하고 응원했나요? 아니면 놀렸나요? 어떤, 어떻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바디매오는 이 이야기를 딱 듣자마자 무슨 결정을 하냐면 예수님의 소문을 딱 듣고 딱 듣고는 어, 나 이분을 만난다면 이분, 이분 앞에 내 인생을 한번 걸어보자. 이분에게 한번 매달려보자 라는 결정을 하고 마음의 결단을 해요. 한번 이분한테 도움을 구해보자. 이분이면 나 조금 더 이, 이, 지금 이 반복되는 삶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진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본 적도 없는데 그러한 믿음을 가졌어요. 그분을 궁금해했어요. 왜일까요? 누군가가 생생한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 앞에 동현이라는 학생이 친구가 오늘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들었죠? 이런 이야기를 듣고 어? 저런 일이 있었어? 예수님 만나면 저런 일이 일어나? 진짜야? 라는 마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럼 나도 예수님을 만나면 내 인생이 변화될 수 있을까? 내 인생이 행복할 수 있을까? 라는 기대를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리고 바디매오는 들었고 그 들음 속에서 바디매오는 움직였어요. 움직임의 시작은 뭐였냐면 외침이었어요. 뭐라 외쳤을까요? 말씀해 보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한 단어, 이 한 문장 안에 이 놀라운 어, 이 한 외침을 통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단순한 선생님이 아니라 나를 살릴 수 있는 사람으로 굳게 믿었어요. 나를 더 행복한 삶으로 이끌어 줄 거라고 확신했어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외쳤죠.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하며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던 거예요. 그럼 우리도 어떻습니까? 우리도 보면 어, 우리도 이렇게 큰 소리를 내면서 이름을 우리도 큰 소리를 내며 내 앞 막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고 싶은 나의 삶 가운데 어려움과 힘듦이 있지는 않나요? 어, 학교 생활을 하면서, 학교를 다니면서, 학원을 다니면서, 또 집에 가정에서 외롭고 힘들 때 이렇게 외치고 싶고 부르고 싶고 뭔가 답답해서 소리고 싶고 소리 지르고 싶을 때가 있지 않냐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다 이 바디매오처럼 소리 지르, 지르지 않죠. 말을 하고 싶지만 말을 하면 민폐 같고 오버 같고 약해 보일 것 같고 그리고 꾹 참고 꾹 눌러 담고 우리는 말하지 않는다. 그런데 바디매오는 달랐어요. 아프고 힘들 때 바디매오는 달랐어요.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바디매오는 아프, 아프고 힘들 때 참지 않았어요. 이 바디매오는 포장하지 않았어요. 공부 잘하는 척, 나 안 아픈 척, 나 스트레스 안 받는 척, 나 기분 좋은 척 바디매오는 하지 않았어요. 아무런 계산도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앞에서 그냥 간절하게 도와달라고 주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그런데 바디매오가 도와주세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날 좀 도와주세요, 나 이렇게 아프고 나 이렇게 힘들어요 라고 말하는데 그 근처에 있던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말합니다. 조용해, 너 시끄러워, 왜 너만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좀 조용히 있어.
지금 이 분위기 안 보여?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좀 가만히 있어. 이 모든 것이 민폐야 라고 하면서 옆에 있는 친구들이 핍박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도 우린 들어본 적이 있잖아요. 힘들다고 어렵다고 말하기 힘든데 용기를 내서 했더니 왜 그리 약하냐고, 어? 남자애가 가오가 있어야지, 강해야지 이러면서 이러한 핀잔이나 핍박이나 무시를 당할, 당할 때가 우리가 종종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여러 가지 이야기 속에서, 이러한 사람들의 말 속에서 바디매오는 멈추지 않아요. 바디매오는 더 크게 외쳐요. 왜냐하면 지금 내가 소리치지 않으면 내 인생이 이렇게 쳇바퀴듯 돌면서 끝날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바디매오는 절박하게 간절하게 외쳐요. 나 좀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날 좀 도와달라고 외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장면이 펼쳐져요. 이 외침 속, 외침 속에서 말씀해 보면 예수님께서 그곳에 머물러 서게, 서세요. 아멘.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있고 엄청난 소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단 한 사람, 단 한 사람의 소리를 듣고 멈춰 서셨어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예수님은 바쁜 사람이, 바쁜 분이셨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겠어요. 기적을 베푸시고 병을 고치시고 놀라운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줄 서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단 말이에요. 모두가 각자의 문제를 두고 예수님을 기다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요청 중에서도 가장 작은 사람, 가장 아픈 사람, 오늘 그 바디매오의 간절한 외침 속에 멈춰 서셨어요. 그리고 바디매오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그분과 너를, 그분이 너를 부르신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한 문장에, 이 한 문장이 바디매오에게 주어진 첫 번째 선물이었어요. 일어나라, 그분이 너를 부르신다. 넌 내가 찾는 사람이야. 넌 소중한 사람이야. 넌 지나가는 인생이 아니야. 내가 너를 알고 있단다. 라고 말하는 바디매오를 알아주는 예수님의 첫 번째 선물이었어요. 모두가 바디매오를 외로워했어요. 아, 외면했어요. 외롭고 힘들고 아프고 반복되는 인생 속에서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 자기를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바디매오 앞에 멈춰섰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디매오를 이름을 불러주고 바디매오를 알아줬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디매오가 받은 첫 번째 선물이었어요. 오늘 이 자리에, 이 자리에서 예수님은 똑같이 말씀하세요. 일어나라, 내가 너를 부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디매오는 일어나면서 겉옷을 던져 버려, 버려요. 그리고 어, 더 버리는데 이것은 단순히 겉옷을 벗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바디매오가 부자였을까요? 부자가 아니었을까요? 돈이 많았을까요? 돈이 안 많았을까요?
돈이 없었어요. 부자, 뭐 눈도 안 보는 사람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런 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이 사람에게 이 겉옷이라는 것은 자기의 삶의 전부였다는 거예요. 이 가난한 어, 바디매오에게 이 겉옷 하나는 자기에게 모든 것이었어요. 밤에는 이불이 되기도 하고요. 낮에는 자기의 재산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추위를 막아주는 보호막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이것이 자기 인생의 전부였어요. 그런데 바디매오는 자기 인생의 전부였던 이걸 어떻게 했어요? 벗어 던졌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평생 붙잡고 있었던 삶의 방식, 그리고 안전함, 그리고 익숙함, 이런 것들이 더 이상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기 것이 더 이상 필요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과 함께하면 모든 것이 변화될 거라는, 내 인생이 더 멋지고 더 행복해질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에게도 이러한 겉옷이 있지 않아요? 여러 가지 비교의식, 그리고 자존감으로 어, 낮아지는 말들, 그리고 상처들, 실패한 기억들, 그리고 보여주기 위한 가면들, 어, 어차피 난 안 될 거야 라는 이러한 말들, 생각들, 그리고 에스엔에스 속에서 꾸며진 나의 모습들, 이러한 우리가 겉옷을 많이 걸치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은 예수님에게 무엇을 던지고 싶나요? 예수님은 바디모에, 바디매오에게 물었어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은 이미 바디매오가 앞을 못 본다는 걸 알고 계셨고, 그리고 굳이 물으시, 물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가 겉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 숨겨진 진짜 소원을 듣고 싶으셔서 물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늘 이 자리에 교회로 처음 나온 여러분들에게도 물으세요. 너희가 네 마음속에 진짜 소원이 무엇이냐? 네 마음속에 진짜 아픔과 염려와 걱정이 무엇이냐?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물으신다라는 거예요. 너의 진짜 소원이 뭐니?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디오에게, 바디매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내 눈을, 네 눈을 고쳐주셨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너를 어떻게 했다고 말씀하셨다고요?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바꿔주신 것은 시력보다 훨씬 더 큰 거였어요. 이 바디매오의 인생의 모든 것을 바꿔주신 거예요. 아멘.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해요. 그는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디매오가 받은 가장 큰 선물은 눈뜸 자체가 아니에요. 실제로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눈도 뜨게 하셨어요. 그런데 바디매오가 오늘 지금 받은 선물은 눈을 뜬 이 자체가 이것만이 아니었어요. 눈이 뜨여졌다는 것은 눈이 띄어졌을 때 가장 먼저 보게 된 분이 예수님인데, 그리고 그분을 따라가는 삶을 살게 되었는데, 이것이 인생을 바꾸는 진짜 바디매오에게 주어진 선물이었다라는 거예요. 눈이 띄어졌고 인생의 가치가 달려졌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지, 어떤 삶이 멋진 삶인지 이 가치를 발견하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충축제에 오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학교생활, 또 학원에서 또 이제 시험을 치르고 치고 있고 치르고 있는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은 어떻습니까? 공부를 해도 뭐 성적이 오르지 않고, 공부를 해도 잘 되지 않고, 또 친구들과의 관계는 어, 생각보다 어, 좋아져야 될 텐데 친해지면 나빠지고 친해지면 나빠지고 이런 무리가 생기고 저런 무리가 생기고 뭐죠. 앞이 안 보이는 느낌이 들 때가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가 맞는지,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뭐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음의 불안함과 염려가 찾아오고, 또 나만 뒤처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 속에서 압박감이 밀려, 밀려오고, 괜찮은 척 하지만 속으로는 지쳐있고 엄마한테, 아빠한테, 부모님한테 누구에게도 말하기 쉽, 어, 말하기 쉽지 않은 문제들로 아파하거나 신음하고 있지는 않냐 말입니다. 답답해하고 있지는 않냐 말이죠. 그런 우리에게 세상은 수많은 가짜의 선물을 던져줘요. 우리를 더 답답하게 만들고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들어요. 성적이 최고다. 외모가 최고다. 성, 스펙이 최고다. 더 좋은 대학을 가야 한다. 더 좋은 성과를 내야 한다. 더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세상은 속여대요. 근데 여러분, 이거, 이거를 좋은 성적 좋죠. 다 필요해요. 그런데 이게 우리의 잠깐의 기분을 좋게 만들고 우리의 기분을 바꿔줄지는 몰라도 인생은 절대 바꿔주지 않아요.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선물은 오직 우리의 인생이 멋있어지고 우리의 인생이 빛나고 우리의 답답함과 우리의 걱정과 염려를 바꿔주실 분은 오직 한 분, 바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가장 최고의 선물은 바로 예수님이셔요. 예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세요. 일어나라, 내가 너를 부르고, 부른다. 이렇게 말하며 예수님이 오늘도 여러분을 부르고 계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어디에 앉아 있든지, 뭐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이 홀로 방에서 외로워하고 있을 때에도, 여러분들이 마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숨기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함께하고 계세요. 예수님은 다 알고 계세요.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처음 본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람들, 뭐 또 여리고성의 벽, 그리고 또 좋은 풍경? 아닙니다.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가장 먼저 본 것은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그리고 그분을 따라갔어요. 여러분, 우리가 받는 최고의 선물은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눈이 열리는 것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아멘. 앞이 안 보일 때, 길을 잃을 때, 마음이 흔들릴 때, 그리고 지쳐서 앉아버리고 싶을 때, 성적이, 세상이 나를 압박해올 때 예수님을 말씀하세요. 나는 너를 보고 있다. 나는 너를 부르고 있다. 나는 너와 함께하고 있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여러분, 오늘, 예, 오늘 여러분이 받는 선물 중에 가장 큰 선물은 예수님이라고 거듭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에게 한 걸음 나아가면 그분을 만나게 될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진짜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여러분들이 받은 선물 중에 최고의 선물인 그 선물을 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말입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가장, 여러분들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지금 이 자리에서 오늘 교회로 예배 자리로 처음 나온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요다의 초청 축제로 하나님께서 최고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인생의 최고의 선물을 여러분 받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기도로 또 우리의 이 선물을 어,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제 기도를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마음에 모십니다. 지금 내 마음에 들어와 주십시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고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천국 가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